그리고 여기 4단에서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생긴 모양대로 안뜨기 한번, 밖으로 해서 겉뜨기, 여기 V 모양으로 생겼죠? 또 보면 여기 매듭 모양 보이시죠? 안뜨기, 겉뜨기 할 때는 늘 실을 바깥쪽으로 겉뜨기, 안쪽으로 하고 안뜨기, 겉뜨기, 이렇게 지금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 V 모양 2개, 가로 모양 2개, 지금 4단째 뜨고 있어요. 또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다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 고리, 이 자락이 있는 부분이 홀수 시작 부분, 지금은 짝수. 짝수는 요 밑에 보이는 이 모양대로, 홀수단은 무늬를 바꿔준다는 거. 겉뜨기 떴던 부분은 안뜨기로, 안뜨기를 떴던 부분은 겉뜨기로. 여기는 지금 겉뜨기로 떠야 되겠죠? 여기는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무늬가 서로 그렇게 이루어져 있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뜨기 쉬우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V, V 들어갔다가 안뜨기, 안뜨기 이렇게 되셨죠? 이렇게 두 단씩 짝을 이뤄서 무늬가 바뀌어지고 있습니다.